오늘은 음식물과 식생활에 관한 권면 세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 연구할 주제도 개혁이 필요한 이유에 관해서 어제에 이어서 계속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몸의 조직들을 통제하는 법칙을 만드셨는데요. 그래서 그분이 우리에게 주신 이 법칙들은 참으로 거룩한 것입니다. 이 법칙을 범한 모든 일에는 반드시 그 벌이 따르게 되는데요. 조만간 우리들은 반드시 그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인간 가족이 지금까지 겪어왔고 지금도 고통당하고 있는 질병의 대부분은 자신의 신체 기관의 법칙에 무지함으로 그들 자신이 일으킨 것입니다. 그들은 건강 문제에 무관심한 것처럼 보이고 자신들을 갈기갈기 찢는 일을 계속해오고 있는데요. 그래서 몸과 마음이 상하고 쇠약해지면 의사를 불러서 이제는 죽을 지경이 되도록 약을 먹게 되는데요. 사람들은 건강 문제에 관한 말을 들으면 흔히 뭐라고 말하냐면 우리는 우리가 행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이 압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들은 육신의 건강에 관한 모든 빗줄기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하고 그들의 모든 습관이 하나님의 검사대 앞에 펼쳐 있음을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육체적 생명을 아무렇게나 취급해서는 안 됩니다. 신체의 모든 기관과 각 조직들을 해로운 습관에서 거룩하게 보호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건강개혁의 빛이 주어진 이후 매일 선지자의 마음에는 다음과 같은 질문들이 떠올랐다고 합니다. 나는 모든 것에서 참다운 절제를 실천하고 있는가? 나의 음식은 내가 가장 큰 선을 이룰 수 있는 위치로 나를 이끌어 갈 만한 것인가? 만약 우리도 이런 질문들에 대해서 긍정적인 대답을 할 수가 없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정죄를 받게 되는데요. 왜냐하면 그분은 우리의 길에 비추신 그 빛에 대한 모든 책임을 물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알지 못했던 시대에는 하나님께서 간과하셨지만 빛이 우리 위에 비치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최대한 빨리 건강을 망치는 습관들을 고치고 우리 자신을 육체의 법칙들과 올바른 관계에 두라고 하십니다. 건강은 보화입니다. 건강은 이 세상에서 우리가 갖고 있는 모든 소유 중에서 가장 귀한 것입니다. 건강의 활력을 잃으면서 재물과 학식과 명예를 얻는다면 그것은 비싼 값을 치르고 사게 되는 것입니다. 만일 건강을 잃는다면 이들 중 그 어느 것도 행복을 보장해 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신 건강을 남용하는 것은 큰 죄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비록 우리가 그러한 방법으로 아무리 많은 교육을 받았어도 그런 식으로 건강을 남용하면 그것은 우리의 생명을 약화시키며 우리를 결국은 실패자로 만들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모든 피조물이 누릴 물질과 행복을 풍성하게 준비하셨습니다.
만일 그분의 법을 조금도 범하지 않으면, 그리고 만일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뜻에 조화롭게 행한다면 그 결과는 불행과 계속되는 질병 대신에 건강과 평화와 행복이 주어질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몸에 심어주신 법칙들을 주의 깊게 따름으로 건강은 보장되며 신체 조직이 파괴되는 일은 조금도 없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고대 유대인의 종교 의식에서 모든 제물은 흠이 없어야 했습니다. 우리는 성경에서 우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너희의 영적 예배니라 라고 말씀을 우리가 듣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시편 139편 14절에 보시면 인간 육체에 작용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묵상하면서 시편 기자는 나를 지으심이 신묘막측하심이라 라고 부르짖었습니다. 과학 분야의 교육을 받아 진리에 관한 이론은 익히 알면서도 그들의 생명을 다스리는 법칙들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능력과 재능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그것을 최대한 선용하는 것은 그분의 자녀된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의무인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잘못된 습관이나 그릇된 식욕에 방종함으로 정신력이나 또는 체력을 약화시킨다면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만큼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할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몸을 죽은 제물이나 죽어가는 제물이 아니라 산 제물로 당신께 바치라고 하시는데요. 고대 히브리인들의 제물은 흠이 없어야 했습니다. 그렇다면 질병과 부패로 가득 찬 인간 제물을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실까요?
그분은 우리 몸을 성령의 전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그분은 우리에게 이 성전을 돌봐서 우리 몸이 성령에 합당한 거처가 될 수 있게 하라고 하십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6장 19절 20절 말씀에서 너희는 너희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은 신체를 가장 양호한 건강 상태로 보존하기 위해서 매우 주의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리하여 그들이 완전한 봉사를 하나님께 드리며 가족과 사회에 대한 의무를 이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먹고 마시며 옷 입는 방법에 관한 지식을 얻어야 합니다. 병이 생기는 이유는 건강 법칙을 범했기 때문인데요. 그러므로 병은 자연의 법칙을 범한 결과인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우리 자신에게 그리고 사람들에게 지고 있는 첫째 의무는 건강법칙을 포함한 하나님의 율법을 순종하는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병이 든다면 우리는 친구들에게 부담을 주며 우리 가족과 이웃들에 대한 우리의 의무를 수행하는데 부적합해질 것입니다. 그리고 자연법칙을 범한 결과로 일찍 죽는다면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 슬픔과 고통을 안겨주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살아서 그들에게 마땅히 주었어야 할 도움을 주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가족에게 줄 수 있었을지도 모르는 위로와 도움을 가족에게서 빼앗았으며 주께서 당신의 영광을 드러내라고 요구하는 그 봉사를 하나님에게서 뺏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가장 나쁜 의미에서 하나님의 율법을 범하는 자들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아주 동정심이 많으시며 은혜로우시고 부드러우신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이 죄된 방종으로 건강을 손상시킨 사람들에게 빛이 이르러 올 때 그들이 죄를 깨닫고 회개하여 용서를 구하면 그분은 당신께 돌려드리는 그 보잘것없는 제물을 받으시며 그들을 받아주실 것입니다. 고통당하며 잘못을 뉘우치는 죄인들이 남용하고 남은 생애를 거절하지 않으시는 그분의 자비가 얼마나 은혜롭습니까? 그분은 당신의 은혜로우신 자비로 이 영혼들을 불에서 꺼내듯이 구원하십니다. 그러나 순결하고 거룩하신 하나님께 얼마나 보잘것없고 초라한 희생제물을 드리고 있습니까? 고상한 재능들이 죄된 방종의 그릇된 습관으로 마비가 되었는데요. 이렇게 해서 큰 뜻은 변질되고 몸과 영혼은 흉하게 파손이 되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개혁이 필요한 이유 세 번째 시간을 가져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도 이 음식물과 식생활에 관한 권면 말씀을 계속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